자, 네스트를 설치해서 지금 전원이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그리드에서 온 상태에서 자, 구동기가 열리고 저함에 불이 들어오면 구동기하고 같이 동작이 되는 겁니다. 다시 꺼보겠습니다. 자, 꺼진 상태고 다시 구동기가 닫힙니다. 닫히면서 여기 램프에도 불이 안 들어오고 꺼집니다. 그러면 이게 꺼진 상태고 다시 자, 보시면 저기 화면이 항상 켜져 있습니다. 저게 예약 기능이 있어서 한 1분에서 2분 있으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여기다 TV 바꿔주는 거.
어?
여기 TV 바꿔주는 거. 여기다가 저거 연장만 좀 해줘. 콘센트랑 랜 좀 연장해달라고.
야, 랜은 좁은 지금 여기서
여기다가 TV를 놓는데.
불러야 된다고.
아, 불렀어. 부르라고 했어. KT랑 SK도 뭐라고 와서 선로 확인하라고 했어. 어떻게 살아있는지.
자, 꺼졌습니다. 다시 제가 멀리서 가면 AI 기능에서 이렇게 켜집니다. 이게 보급형 온도조절기 설치 완료되었습니다.